우리 아우 이뻐. 우리 미녀 고양이 김우리도.
얘네는 누가 안 시켜도 지그끼리 이상한 짓 안 해.
왜? 다 개그맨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?
어.
다 출연진들 개그맨이던데?
풀빌라 통으로 빌려놓고 1, 2층에 집주인 있다고 떠들면 안 된다고 그 지랄하고 놀고.
어. 아, 그래?
음,
근데 지금 어디 갔는데?
태국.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누가 안 시켰는데 벌레 사와가지고.
아, 대만은 끝났어? 어, 어. 벌레를 팔아?
음,
벌레를 어디서?
니 코딱지나 좀 떼.
아, 떼줘.
퍼먹어.
안 해. 먹어도 배 안 부르잖아.
코 안에 코딱지 엉망.
아, 그럴 수도 있지. 뭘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.
아, 더러운 새끼. 더러운 새끼 코 좀 풀고 와. 아, 더러워.
코 말라서 풀 수가 없어. 아, 뭐 관찰하고 있어.
아니네.
코딱지 아니지? 뻥쟁이 진짜. 날 모함하지 마라.
코 안에 흰수염 나네.
거짓말하지 마.
맞아.
파리, 너 거기 왜 올라갔어? 아, 진짜 귀엽다. 아우, 귀여워. 파리. 아, 기무리. 티몬. 티몬 어디가? 티몬이. 김티몬이. 파리. 아, 귀여워. 야. <laughs> 나와. 이 새끼, 이 새끼. 야, 야, 니 발톱 걸렸. 이 새끼. 발톱 깎아, 이놈아. 아이고. 또 코딱지 나왔어? 아니구나, 오늘은. 아니야, 그거 코딱지 아닌 것 같아. 사료 조각. 끔찍한 게 아니야, 티몬이 진짜. 우리야. 티몬이 거기 어떻게 올라왔어? 제법이야, 진짜. 티몬. 티몬. 여전히 거만한데. 불러도 보지도 않고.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.
화 다 났어? 왜 그러는 거야? 응? 왜 치약한테 분풀이야? 어? 파리. 파리? 응. 골골 요정. 파리. 귀여워.